다음은 열역학 제2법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열역학 제1법칙에서는 한계가 존재하는데요. 바로 자연현상을 관찰한 결과 에너지 변화는 특정한 방향이 존재한다는 사실이죠. 이것을 열역학 제1법칙으로는 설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에너지가 모여있는 것이 이렇게 확산이 되는 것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자연 그대로 놔둔다면은 이렇게 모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제 클라시우스라고 하는 사람은 자연현상을 관찰한 결과 열에 대해서 이제 열은 그 자체만으로는 저온의 물체에서 고온의 물체로 이동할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온에서 스스로 고온의 물체로 이렇게 이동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한 거죠. 그리고 켈빈이라고 하는 사람은 작동유체가 사이클에 의해서 연속적으로 일을 하기 위해서는 고온의 물체와 저온인 물체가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고온에서 저온으로 이 열이 흘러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 흐르는 열의 일부를 우리가 일로 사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고온의 물체와 저온의 물체 이렇게 온도가 다른 두 시스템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의 열원에서 열을 받아서 그것을 전부 일로 변화시키고 그 외에는 변화를 일으키지 않은 채 연속적으로 작동하는 기관, 이것을 이제 제2종 영구운동기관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구현이 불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바로 이제 하나의 열원에서 전부 다 일로 바꾸는 이런 기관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죠. 반드시 고온인 물체와 저온인 물체가 있어서 이 사이에 클라시우스가 이야기한 것처럼 이 사이에 이제 열이 흐르고 그 열이 흐르는 것 중에 일부를 우리가 일로 바꾸는 것이 되겠습니다.